자, 오늘은 FG노트, 어, 배에서 기계 없이 할 수 있는 FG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 없이 손으로 하는 FG노트를 할 때 처음에 이거를 되게 잘 해줘야 되는데, 자, 이제 합사라인, 요 합사라인을 한 요 정도 쭉 빼주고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넣어요. 그래갖고 최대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 쫙. 그 다음에 요 새끼손가락에다가 이 두 개를 같이 묶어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딱 잡아놓고, 그 다음 얘를 끝을 딱 물어요. 그 다음에 이 손 등에다가 한 번, 두 번, 약간 이게 밀리면 안 돼요. 이제 세 번. 자, 이게 밀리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자, 요 길이, 요 남는 길이, 요거는 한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길이 정도? 이렇게 남겨놔요. 이렇게 남겨놓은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쇼크리더 위에다가 얘를 올려요. 얘를 올려. 이렇게 올려요. 어, 얘가 여기가, 어, 어디에서 시작되냐, 여기서 시작되냐, 여기서 시작되냐, 이걸 하다 보면은 한 요 정도쯤에서, 어, 여기서 매듭이 이제 시작이 돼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순서에만 맞게끔. 그러니까 이쪽에서 한번 묶어주고 이쪽에서 한번 묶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한번 돌리고 얘를 밀어놓은 다음에 이쪽에서 한번 묶고, 바깥쪽에서 한번 돌리고 안쪽에서 한번 돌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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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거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를 올리고 여기를 잡고 물고, 얘는 살짝 느슨하게. 그러면 여기서 한 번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첫, 첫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첫 시작이 되는 거예요. 딱 잡은 다음에 한번 돌렸으면은 얘를 빼야지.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얘를 올려주고, 물고 밀어주고, 그러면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한번 돌리고, 이제 안쪽에서 돌려야 될 거 아니야. 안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서 밀고, 바깥쪽에서 돌리고, 안쪽에서 돌려서 밀고. 이게 반복인 거예요. 쉽죠? 자, 해봅시다. 끝까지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한 수, 열달, 열여덟 번에서 한 스무 번 정도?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돌리면서 얘를 살짝 밀어줘요. 그 다음에 살짝 밀어주고 쇼크리더 밖으로 빼고 여기서 돌리고 물면서 다시 한번 살짝 밀어주고, 그래야 얘가 이렇게 촘촘히 쌓여요. 밀어주고 어, 한 수, 한, 한 열여덟 번, 스무 번 정도를 이제 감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쁜 모양으로, 어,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져주는데, 자, 이제 거의 다, 이제 다 됐어요. 다 됐어. 자, 여기서 여기를, 여기를 꽉 잡아줘요. 여기를 잡아준 상태에서 이제 여기 새끼손가락에 묶었던 거, 요걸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잘 안 풀릴 때가 있어요. 이게 잘 풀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 꼬인 부분, 이거, 이거 하다가 엉키는 경우가 많은데, 자, 여기 승질 죽이고 살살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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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다 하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펴주면은 얘가 쭉 펴져요. 이렇게 이렇게 풀었죠. 이렇게. 그러면 요 짧은 부분 있죠. 요 짧은 부분 요게 너무 길어. 그래서 여기를 중간을 한번 잘라주는 거예요. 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요걸 자르는 거예요. 이제 하다 보면 이 길이도 자기에 맞게끔 알아서 이제 저기가 돼요. 자, 여기를 잘라줄게요. 적당히 요 정도 이제 잘라내고 요 정도 길이. 자, 여기서 마무리를 어떻게 짓냐? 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놓고 요 짧은 줄로 여기를 한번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원을 만들고 이 사이로 얘를 통과를 시켜줘요. 이렇게 통과. 두 개를 놓고 원을 만들고 얘를 이쪽으로 통과. 이렇게 좀 더럽지만 짧은 줄을 물고 쭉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두 줄, 두 줄, 두 줄을 같이 잡고 얘는 입으로 물어서 짧, 짧은 줄을 입으로 물어서 그래서 척척척척척 끝까지. 자, 이렇게 한번 묶었으면은 그 다음엔 얘를 풀어도 돼요. 얘 풀어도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자, 어, 한 여덟 번 정도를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어, 이게 한쪽 방향으로 하면은 나중에 쇼크리더가 묶어 놓은 게 매듭이 이렇게 되고 끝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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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요. 이게 굵은 라인일수록. 그래서 어, 이쪽으로 한번 돌리고 이쪽으로 한번 돌려서 묶고 이쪽으로 한번 한 여덟 번 정도, 이쪽 네 번, 이쪽 네 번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서 음, 얘를 자, 여기서 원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뺐으면 이렇게 해 갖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한번 뺐으면 음, 자, 요렇게 했었죠. 그 다음에 반대로 반대로 한번 묶어주는 거예요. 반대로 원을 만들어서 바깥쪽으로 빼고, 그래서 두 줄 잡고 짧은 줄 물어서 쭉. 요때 이거 침 발라주면 좋아요. 여기다가 침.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네 번, 요렇게 네 번. 그러니까 짧, 짧은 줄로 짧은 줄로 요 두 줄을 같이 묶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쇼크리더 물고 세 개 라인을 좀 이렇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얘가 안으로 조금 이게 촘촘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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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이도록 그렇게 한 번씩 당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네 번, 이렇게 네 번 이렇게 탁탁탁 묶었으면 쇼크리더 라인 요 짧은 거 요걸 잘라줄 거예요. 이걸 잘라주는데 어, 맨 끝에 끝 매듭에서 살짝 위, 요 맨 끝 매듭에서 요 살짝 위를 잘라줄 건데, 우리 눈 나쁘잖아. 그러니까 이거 씨, 어, 이거 어디 어디 잘라야 돼, 이거 어디 잘라야 돼 막 이러잖아요. 팁 하나 알려줄게. 자, 합사가위를 얘를 딱 물어, 딱 물고 합사가위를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놓고, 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싹 내리다 보면 턱 걸리는 데가 있어요. 턱 걸리는, 이거 당연히 매듭 있으니까 걸릴 거 아니에요. 여기에 턱 걸린다고. 그 탁 걸리는 데서 살짝 빼갖고 자르면 돼요. 탁 걸린 데서 살짝 이 딱 잘라. 그러면 요 끝에가 이렇게 조금 남게 돼요. 근데 여기를 뭐 라이터로 지지니 뭔지 하는데 하지 마요. 라이터로 지지다가 합사 다 태워 먹어. 하지 마요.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질 거예요. 요 짧은 합사와 긴 합사. 짧은 합사를 이 긴 합사에다가 묶을 거예요. 방법은 똑같이 한 네 번 정도만. 자, 요렇게 해서 구멍을 통과한 다음에 돌려서 넣고 나온들 잡고 쭉 이렇게 한번 쭉 그래서 쭉쭉쭉쭉 당겨주고. 자, 여기 이거 할 때 합사에 많이 쓸려요. 여기 침 발라요. 얘도 바깥으로 두 번, 안으로 두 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를 질 거예요. 원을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원을 하나 만들어주고 얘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돌린 다음에 요 구멍으로 얘를 넣어서 요 구멍으로 얘를 넣어서 이 큰 구멍으로 얘를 빼. 이렇게 짧은 줄로 긴, 여기 긴 줄에다가 원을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 교차되는 데를 잡고 한 번, 두 번, 세 번 돌려요. 그 다음에 요 구멍으로 넣어서 이 구멍으로 다시 바깥으로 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쭉 당겨줘. 그 다음에 얘를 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한번 잡아주고 여기도 한번 잡아주고 살짝 살짝 당겨서 쭉쭉쭉쭉 잘 묶였나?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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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짧은 줄을 자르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안 보이잖아요. 한 물고 가위 딱 대고 매듭으로 딱 턱 딱 걸리는데 딱, 걸, 딱 걸리는 데서 살짝 빼서 자르면 돼요. 어? 쭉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라이터로 지져도 되고 안 지져도 돼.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쁜 에프지 노트가 완성이 돼요.
다 할 수 있죠? 화이팅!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